광주시가 자동차 AI 등 지역 핵심 전략 산업과 연관된 기업들로부터 1,060억 원 규모의 투자를 유치했습니다. 광주시는 27일 자동차 부품, 전장, 금형, AI 부품 소재 등 고부가가치 제조 분야 10개사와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. 참여 기업들은 관내 생산 거점 확보, 연구개발 강화 등으로 광주 주력 산업에 집중 투자하면서 지역 경쟁력을 높이고 192명의 신규 일자리를 창출하는 등 고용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전망입니다.
광주는 제품 개발과 생산에 필요한 기반 시설이 잘 갖춰져 있고 모빌리티 분야 연구과제에 참여할 수 있는 기반도 풍부해서 투자를 결정하게 되었습니다.
한편 광주시는 투자기업의 안정적인 정착을 위해 투자 유치 단계부터 장애 요인 해결 등에 적극 힘쓰고 있으며 지방 투자 촉진 보조금 및 국비 보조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. 이번 협약을 계기로 광주시와 기업들이 동반 성장해 나가길 기대해봅니다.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 광주 정지현입니다.